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육일 화요일입니다. 매일 성경 오늘의 말씀은 삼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다윗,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윗은 모든 원수와 사울에게서 쫓겨다니던 지난 일들을 회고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환난 중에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시고 죽음에서 구원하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는 마침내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윗을 환난 속에 구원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반석이십니다. 하나님은 힘겨울 때 쉴만한 반석이시며 피할 바위이십니다. 다윗은 구원의 하나님을 피할 반석, 요새, 방패, 망대, 피난처로 고백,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삶은 끊임없는 인생의 위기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는 살기 위한 힘겨운 싸움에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죽음의 위기와 고통에서 가장 든든한 보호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수없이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대적의 손에서 그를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강림입니다. 하나님은 고난 중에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다윗은 죽음의 파도가 에워싸는 절망의 순간에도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에서 다윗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셨습니다. 다윗의 부르짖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부르짖어 기도하는 다윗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늘에서 강림하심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둥, 번개, 우박, 우레로 임재하시고 원수들을 무너뜨리셨습니다. 다윗에게 살 길을 주시고 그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기도하는 그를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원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께서 손을 내미셔서 다윗을 사망에서 건져내셨습니다. 마침내 안전하고 평안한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신 것은 그를 기뻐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을 구원한 것은 자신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주의 길을 떠나지 않고 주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걸으려고 애쓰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그를 건지시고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다윗의 생애는 파란만장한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고난의 연속이었지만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그는 죽음의 고통에서도 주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주 앞에 완전하여 스스로 죄악을 멀리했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신실하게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흔들림 없는 반석이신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